자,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가 놀랐지요. 예상치 못했던 극적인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이 백악관에서 했던 브리핑 내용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And he expressed his eagerness to meet President Trump as soon as possible. President Trump appreciated the briefing and said he would meet Kim Jong-un by May to achieve permanent denuclearization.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5월달, 다음 다음 달이죠.
예.
5월에 북·미 정상회담을 갖겠다. 김정은을 만나겠다. 정말 깜짝 놀라셨죠?
놀랐습니다. 전혀 예상 밖이었습니다.
네.
뭐 작년까지 서로 뭐 못 잡아먹어서 으르렁 대던 사람인데 뭐 서로 뭐 막 미치광이라고 할 정도까지.
네. 네.
예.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우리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의 백악관 브리핑을 잘 하셨는데 정말 놀라운 뉴스인데 맥매스터 미 국가안보보좌관과 같이 공동으로 브리핑을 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나.
네.
예, 그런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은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계속 설전 오고 갔지요. 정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이런 표현들까지 나왔었는데 당시 설전 내용 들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가의 완전 파괴라는 역대 그 어느 미국 대통령에게서도 들어볼 수 없었던 전대미문의 무지막지한 미치광이 나발을 불어댔다. 겁먹은 개가 더 요란스레 짖어대는 법이다.
Little rocket man, rocket fuel for the American economy. He is a sick puppy.
자, 뭐 국제관계에서 상대국의 정상을, 국가원수를 미치광이 나발, 겁먹은 개. 그리고 또 뭐 트럼프 대통령도 지지 않았어요. 병든 강아지라고까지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다가 정말 180도 상황이 바뀌었는데, 자, 그 이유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올 1월 초에 이제 김정은이 평창올림픽 참가를 결정하고 날 때까지도 상황이 이렇게까지 급진전하게 될 줄은 사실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김정은의 의도가 이렇게 태도가 변하게 된 배경이 무엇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아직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은 김정은이 이러한 태도의 변화를 가져오면서 특히 미국 대통령에게 비핵화 회담을 하겠다고까지 말할 정도가 되는 것은 제 생각에는 국제사회에 계속된 제재와 압박 외에는 다른 이유를 생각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후부터 강화된 경제적 제재와 그다음에 외교적 고립, 그다음에 한반도에서의 군사적 긴장 증가 등이 김정은으로 하여금 앞으로 이 상황이 더 지속되는 것이 본인의 정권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금 김정은의 의도, 이번 정상회담을 제안한 의도를 설명해 주셨는데, 사실 또 놀란 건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그것도 정의용 실장이 설명하는 가운데 전격적으로 받아들이겠다. 이제 통상적으로 한다면 뭐 참모들과 회의를 거치면서 결정할 것 같은데 전격적으로 수락을 했어요. 그 이유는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미국도 이제 경제 외교적으로 고립하고 전쟁까지 준비하는 군사적 옵션을 준비했지만 사실상 그 북한의 그 핵무기가 다 어디 있는지, 미사일이 다 어디 있는지, 또 그 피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전쟁을 수행할 만한 데는 미국도 좀 부담이 상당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가깝게는 11월에 오는 중간선거라는 또 정치적인 입지 문제 계산도 있어서 뭔가 트럼프 대통령도 가시적인 효과가 좀 필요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은 통한다고 크게 강조하는, 전쟁까지 강조하는 반면에는 바로 극반전하면 대화도 있을 수 있다는 해서 아마 다른 채널로 또 우리가 중재한 채널로 계속 보고를 받아오면서 진행 상황을 챙겨오지 않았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답하라, 저런 경우에 이렇게 답하시라는 참모들의 조언이 다 섞인 거를 미리 받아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 챙겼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럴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북·미 정상회담은 북한의 핵 문제가 불거질 때마다 여러 차례 논의가 됐었죠. 물론 한 번도 성사가 되지 않았지만 어떻습니까?
이제 북한이 항상 내세운 것이 이제 미국의 북한에 대한 적대시 정책 해소, 그 다음에 북·미 관계 정상화 등을 이야기하면서 핵 문제가 지금처럼 고도로 문제화되기 이전에는 북·미 간의 정상회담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어서 여러 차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특히 2000년도쯤에는 빌 클린턴 대통령과 이제 김정일 간의 정상회담이 보다 심각하게 고려되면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올브라이트 국무장관이 이제 평양을 방문하고 북한에서는 조명록 차수가 워싱턴을 방문하는 그러한 교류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전직 대통령이 이제 카터 전 대통령이 김일성과 이야기를 하거나 그다음에 이제 빌 클린턴 대통령이 이제 북한에 억류되어 있던 미국인들을 송환하는 문제 때문에 이제 북한을 방문해서 이제 북한 정상을 만난 적은 있지만 이번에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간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진다면 그동안 잊지 않았던 역사적인 사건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네, 이제 그런데요. 북·미 정상회담을 5월에 하기로 뭐 발표가 백악관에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하루 만에 백악관 대변인이죠. 샌더스 대변인이 북한의 약속이 실현된다는 조건이 있어야만, 그 실현된다는 조건이 또 실현돼야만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The president will not have the meeting without seeing concrete steps and concrete actions take place by North Korea. So remember, nothing is changing from the United States position. We're going to continue the maximum pressure campaign. We're going to continue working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to do that.
자, 압박과 제재를 계속하겠다.
예.
그렇죠? 북한의 확실한 조치와 구체적인 행동이 있어야 된다.
네.
자, 미국 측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또 기대하고 있는 구체적인 북한 측의 조치는 뭘까요?
원래 미국이 생각하는 걸 한 3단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워낙 미국이 원하는 거는 그 CVID라 그래가지고 완전하고 또 검증 가능하고 다시 되돌아갈 수 없는 불가역적인 이런 조치를 원하는데 항상 9.19도 그렇고 2.13 합의도 그렇고 검증하다가 총론에서는 합의를 받다가 각론에 가서 틀어져 갖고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두 번째라는 거는 아마 그 핵시설을 영변 핵시설이라든가 이런 걸 가동을 중지한다는 어떤 그 구체적인 행동. 그전에는 뭐 그 냉각탑 같은 폭파하는 쇼만 했지만 직접 그런 행동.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본다면은 비핵화를 한다는 북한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을 뭐 표명한다든가 이런 그 가시적인 조치라든가 초기 조치 같은 게 있어야만 미국으로서는 비핵화를 위한 회담을 할 수 있다. 이런 조건을 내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뭐 미국 측의 요구대로 북한이 어떤 가시적인 구체적 안을 내놨는데, 그렇다면 이제 4월 말에 뭐 남북 정상회담 있지 않습니까? 막연히 5월이라고 했는데 대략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다면은 언제쯤 열릴 것 같습니까?
일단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5월이라는 시점을 좀 특정한 점, 그리고 우리 정부도 김정은을 만났을 때 4월 말로 특정한 점은 지금 이제 언론에 공개는 되지 않고 있고, 하지만은 김정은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냈던 다른 메시지가 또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아마도 이러한 구체적 행동에 관한 어느 정도의 실마리를 미국에게 주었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도 그러면 5월쯤이면은 이러한 북·미 간의 회담이 가능할 것이라고 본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사라 샌더스 대변인이 이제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과연 북한의 핵시설에 대한 검증이 될지 아니면 국제기구의 사찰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과거 2005년 9.19 공동성명에서 합의했던 검증 가능한 비핵화를 위한 이러한 조치를 북한이 어느 정도 실행에 옮기는 모습을 보이면 4월 말 남북정상회담 그리고 5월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 이행 과정만 남는 그러한 빠른 수순으로 가기 위해서 날짜를 잡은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구체적 행동이 3, 4월 중에 구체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빠른 시일 안에 북미 정상회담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 5월 말에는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 그 북한이 이제 화성 15형을 작년 11월 29일 날 쐈을 때는 정상 각도가 아니라 고각으로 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은 정상 각도로 쏴야 재진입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데 그 완성 기간을 길게는 6개월까지 봤는데 그 시한이 5월 말이다.
네.
예, 그러니까 완성되고 난 다음에는 사실은 미국도 레드라인을 넘었으니까 뭐 군사적 옵션이라는 걸 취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데드라인을 5월 말로 정한 것 같고요. 또 이제 양국에서 한미 양국이 발표는 안 했지만 곧 이제 그 올림픽 평화 기간이 3월 25일까지 아닙니까?
네.
그거 끝나고 나서 미국 시간으로 3월 30일, 우리 시간으로 4월 1일부터 5월 말까지 Key Resolve 및 Foal Eagle 그 한미 군사훈련이 또 5월 말 되면 혹시 축소될지도 모르지만 끝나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비핵화에 대한 가시적인 조치와 또 군사연습이 끝나다 보면은 또 보다 더 이렇게 진전된 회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낙관적인 요소, 비관적인 요소 두 가지가 작동한 데드라인 시한 같은 게 또 동력을 잃지 않는 그런 시한이 5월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우리가 뭐 북·미 정상회담의 내용도 이제 중요하지만 또 이제 어디서 열릴 것인가라는 것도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정엽 위원께서는 자, 뭐 여러 군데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디서 열려야 된다고 보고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뭐 언론이나 아니면 저희 연구소에서 나오는 출판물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을 항상 좀 뛰어넘는 파격적인 선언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예상을 하는 게 사실 뭐 쉽진 않습니다만은 합리적으로 고려를 한다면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육로로 접근이 가능하지 않은 다른 장소에서 회담을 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을 것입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북한은 1인 독재 국가이고 아무리 김정은의 권력이 공고히 유지된다고 하더라도 나라를 비우고 특히 육로로 접근하지 않은 장소에서 지도자가 떠나 있는 데 부분에 대해서 부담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평양에 간다는 것이 경호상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과거와 달리 미국 대통령이 평양에 간다는 것은 대대적인 언론 등의 수행단이 필요로 한데 과연 또 그 부분을 북한이 그대로 받을지 하는 데는 또 의문이 있기 때문에 아마 두 국가의 이러한 이해관계가 조율되는 부분은 저는 판문점에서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두 국가의 이해관계가 가장 조율이 쉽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아마도 남북정상회담 장소와 마찬가지로 판문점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김 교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이제 판문점이라고 전망을 해 주셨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샌더슨 미 백악관 대변인은 평양 고려 안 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어요.
예.
자, 김 교수께서는 어디를 전망하시겠습니까?
저도 그 우정엽 연구위원님 의견에 많이 좀 동조하거든요. 제가 유엔군 사령부에서 근무했었는데 그 판문점의 북한 지역도 아니고 또 남측 지역도 아닌 중간에 군사정전위원회 회담장이 있습니다.
네.
예, 거기를 활용할 가능성은 좀 열려 있다고 봅니다.
네.
예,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제 한 가지 판문점에서 열릴 때 안전도 보장되고 좋은 점이 있는데 한 가지 그 북한이 그렇게 되면 이제 유엔사 정전 체제를 인정하게 되는 꼴, 그런 모습에 대한 부담은 또 있지 않을까 생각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대안이 제3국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정엽 위원의 의견에 많이 좀 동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또 일부에서는 현재 김정은의 전격적인 행보를 비춰볼 때 뭐 미국을 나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거에 있는데, 전 그때 그런 보도를 보면서 북한에서 미국까지 갈 수 있는 비행기가 있습니까?
예.
장거리 비행기가 어떻게, 네.
만약에 안 되면 미국이 비행기를 대주겠죠.
빌려줍니까?
빌려주겠죠.
네.
만약에 미국이 초청했다 그러면.
네.
근데 그게 미국, 북한 둘 다 리스크가 부담이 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미국이 아무리 정치적으로 회담을 한다 하더라도 인권 문제에 대해서 국제연합에 여러 가지로 그 김정은을 이렇게 해놓은 마당에 워싱턴까지 불러들인다 그러면은 아마 그 트럼프로서는 정치적인 데미지가 좀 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서 김정은이 비핵화를 이야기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비핵화도 김정은이 생각한 비핵화가 있을 것이고 또 미국 측이 바라는 비핵화, 미국 측이 기대하는 비핵화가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 사이에서 그 비핵화를 놓고 양측이 충돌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없을까요?
지금 북한이 비핵화라는 단어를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특사단이 북에 갔을 때 어떤 합의문을 보면 이제 한반도 비핵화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북한의 비핵화가 아니고 한반도 비핵화라는 단어를 쓰는 데 있어서의 문제점 같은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북한이 지금 비핵화라는 단어를 썼지만은 그게 이제 우리 정부를 통해서 지금 전달된 것이고, 북한이 공식적으로 비핵화에 대한 입장을 밝히거나 아니면 북한의 관영 언론이 비핵화에 대한 입장을 밝힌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진정성이 있는지 아니면 그들이 말하는 비핵화가 우리나 미국이 원하는 완전히 검증 가능한 비핵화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우리가 궁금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북한으로서는 계속해서 주장하던 것이 북한의 핵을 인정한 상태에서의 북·미 수교라든지 아니면 남북관계 개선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도 북한이 말하는 비핵화가 그런 가장에 그치지 않는가 하는 그러한 의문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특사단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트위터를 보면 북한이 비핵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프리즈, 그러니까 동결이 아닌 비핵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한 걸 보면 아마도 북한이 우리 정부 대표단을 통해서 이번에는 보다 진정성 있는 미국이 원하는 비핵화에 대한 어느 정도의 긍정적인 신호를 보낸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 클린턴 정부 때 보면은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특사 교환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조명우 차수가 워싱턴을 가고 울브라이트 장관이 평양을 갔었는데, 자, 이번에도 북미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특사 교환을 할 수 있을까요?
네.
한다면은 누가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까?
미국에서는 아무래도 틸러슨 국무장관이 좀 유력할 것 같고요.
네.
아니면 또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도 또 유력할 수 있고요.
네.
북한에서는 이번에 우리 김정은의 특사로 김여정 제1부부장이 온 거 보면 직급은 여긴 장관이고 제1부부장, 뭐 왕차관 정도 된다 그래도 혈족이라는 그 상징성에서 볼 때 그럴 가능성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김여정 제1부부장이 아니면 이수용 당중앙위 부위원장 겸 그 국제부장, 당 국제부장, 그리고 외교위원회를 또 만들어서 외교위원회 위원장도 겸하고 있거든요. 거기도 하나 고려할 수 있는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 또 최룡해가 지금 거의 2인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최룡해 부위원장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지금 이제 특사라는 것은 이제 과거에 북·미 간의 어떠한 활로가, 대화의 활로가 열리기 전에 그러한 부분에서는 이제 특사단이 필요하고 했지만은 지금 상태에서는 아마도 이제 미국이 원하는 것은 보다 빠른 실무적인 접촉을 통해서 4월 남북 정상회담, 그 다음에 5월 북·미 정상회담의 의제, 그 다음에 가능성 등을 빨리 확정짓기를 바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러한 과정에서 이제 미국 쪽에서 국무장관이나 아니면은 다른 누군가가 북한을 방문해서 김정은에게 직접적인 의사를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자 하는 거는 있을 것, 그런 가능성은 뭐 여전히 있고요. 근데 이제 김여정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를 방문했을 때 알려졌지만 이제 임신 중이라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에 과연 그 장시간 비행이 필요한 미국 방문이 뭐 김여정이 실제로 가능할까 하는 점에 있어서는 좀 그 가능성이 의문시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정의용 실장이 이번에 미국을 방문했을 때 김정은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 이외에도 철강 관세 부과에 대해서 미국 측에 우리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지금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를 이제 우리 철강 수출에 타격을 입힐 수 있는 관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몇 개 국가들은 좀 제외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해서 우리도 이제 제외를 좀 요청을 하는 메시지를 맥마스터 보좌관과 이제 매티스 국방장관에게 동맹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데 동맹에게 이러한 경제적인 어떻게 보면 페널티를 주는 처벌 규정에 관세를 주는 것이 마땅하냐 하는 식의 이야기를 전달했다고 했고, 그 다음에 매티스 장관과 맥마스터 보좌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점을 고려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접근이 이 동맹 간의 외교 안보 관계와 또 이 경제 통상 문제를 완전히 분리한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에는 이런 경제 통상 문제 역시 동맹 간의 외교 안보의 틀에서 보면서 경제 통상에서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을 외교 안보라는 명목하에 서로 조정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그 외교 안보 부분과 경제 통상을 전혀 별개인 것처럼 취급하면서 이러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이번에 매티스 장관 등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우리를 제외 국가에 포함시키지 않아서 이 문제는 이제 향후 한국과 미국 간의 경제 통상 이슈로 계속해서 떠오를 전망입니다.
우리 부탁이 좀 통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이러한 문제를 외교안보적으로 접근해달라는 이야기를 이제 미국 측에 특히 맥마스터 보좌관, 그다음에 매티스 장관, 틸러슨 장관 등에 전하고 있는데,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사결정에 대한 그 접근 방식이 경제 통상적인 이익을 외교안보의 명목으로 손해를 봐서는 안 된다. 그러한 입장을 지금 취임 전부터 계속해서 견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관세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더욱 설득하는 그러한 작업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일본 이야기 좀 해보죠. 지금 이제 우리 측이 나서서 북·미 정상회담이 정말 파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일본 측이 상당히 당황한 기색이다. 특히 아베 총리가 4월 초에 긴급히 미국을 방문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현재 일본 측 입장은 왜 저렇게 당황 기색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 미국과 일본이 뭐 거의 찰떡 공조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네. 대북 제재에서도 뭐 거의 이견이 없을 정도로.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일본이 현실적으로 두 가지 문제가 그 납북 문제 같은 것도 좀 해결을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스커드 ER 개량형하고 노동미사일 같은 거는 다 일본 열도를 겨냥하는 걸로 실제 또 실험할 때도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 몇 번 떨어지지도 않았습니까? 이런 게 실전 배치된 상황에서 이걸 미국과 공조를 해서 완전히 봉쇄해야 되는데 잘못하다가는 일본만 그냥 패싱되는 거 아니냐, 막지도 못하고 그런 여러 가지 외교 안보적인 그 고립되는 소위 저팬 패싱이라 그럴까요?
네.
그런 점이 좀 우려돼서 급히 날아가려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고생했습니다. 두 분과 이야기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